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6장 13절 말씀입니다. 그 중에 10분의 1이 오히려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삼키운 바 될 것이나 밤나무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아멘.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 제가 가겠습니다. 나를 사용해 주세요. 나를 보내주세요. 라고 하나님께 말씀드렸더니 하나님께서 너 말고 너 아니고 Remnant 그루터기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준비해 놓으시고 저희를 부르시고 저희에게 이미 주시고 하나님은 역사해 가시는데요. 그 중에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부분 중에 또 하나가 Remnant 후대 경제입니다. 우리 Remnant들이 세상을 살리고 미래를 살려야 될 주역으로 하나님께서 남겨두셨는데 가장 중요한 건 달란트를 어떻게 찾느냐가 중요하죠. 경제와 달란트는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힘이 되는 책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 복음의 말씀 안에서 답을 내는 것입니다. 이 땅에 지금 책들이 수많이 있지만 그 책들 가운데서는 읽지 말아야 할 책들이 더 많습니다. 사상, 그리고 종교, 그리고 율법, 그리고 하면 된다라고 하는 인본주의, 복음 아닌 복음의 반대편에서 서술하고 있는 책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Remnant들은 실제로 이 책을 읽었을 때 힘이 되는 그런 책들을 골라서 읽지만 실질적으로 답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내야 된다는 것. 그리고 수많은 위인들을 읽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미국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공부 이렇게 시스템에 보면은 아이들 교육 프로그램에 보면은 위인전을 읽고 또 그것을 가지고 프로젝트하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그렇게 해서 일시적으로 또 평생에 도움이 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 그리스도로 답을 내야 되는 것입니다. 수많은 문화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새 절기를 우리에게 주셔서 새 절기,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 하나님이 구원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또 구원하셔서 천국의 배경으로 함께 하시는 것, 이 새 절기에 대한 것 확인시켜 주셨는데 미국의 절기들이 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 사실은 다 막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귀신을 섬기는 문화, 그리고 메모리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실질적으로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기억하는 그런 절기들이 많기 때문에 이 절기 막아야 됩니다. 결국은 문화를 새롭게 재창조하는 시간이 되는 거죠.
보좌의 망대, 보좌의 여정, 보좌의 이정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 우선순위 될 수 있도록 달란트를 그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직 그리스도로 달란트를 찾게 되는데 기도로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유일성의 전문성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고요. 재창조의 세계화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300%라고 하는데 우리 아이들이 세상 나가기 전에 실질적으로 찾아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스도의 뿌리 내리고 기도할 수 있는 렘넌트로 후대로 키워서 밖에 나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흔들려서 아이들이 세상의 종노릇합니다. 마귀 들린 자, 귀신 들린 자들 종노릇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것을 붙잡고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을 세우셔서 무엇하기를 원하셔서 남겨주셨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저희가 오늘도 언약으로 붙잡고 우리 렘넌트들은 실질적으로 어떻게 경제를 회복할 것인가, 렘넌트 경제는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 또 기도 제목으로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답이 나오면 어떻게 되냐면 전문성이 나오게 됩니다. 일곱 망대죠. 어떤 전문성입니까? 복음에 대한 전문성이죠. 실제적으로 나의 100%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나의 100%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복음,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입니다. 이것을 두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데 어떻게 전문성이 나오냐 우리가 생각할 수 있고 질문할 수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이 달란트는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개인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방법을 찾을 수 있다는 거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찾을 수 있습니다. 내가 달란트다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보통 재능을 얘기를 하는데 물론 재능도 달란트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달란트라고 하는 거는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나만 가지고 있는 유일성이 있고요. 전문성이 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세상을 살리고 개인을 살리기 위해서 달란트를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망대를 든든히 내 안에 세우는 그 기도, 그 힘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현장 보는 눈이 열려집니다. 현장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100%의 응답이 있습니다. 여정이지요. 현장을 보는 눈은 영적인 눈입니다. 왜 인간이 괴로울까? 왜 인간이 행복하지 않을까? 왜 인간이 고통스러울까? 돈은 어마어마하게 많이 벌었고 어마어마하게 성공하고 출세했는데 왜 사람들이 행복이 없어서 중독에 걸리고 다른 엉뚱한 짓들을 하게 될까요? 왜 정말 어려운 공부, 힘든 공부, 고시들을 다 패스해 놓고 지검장까지 되었는데도 왜 바바리맨을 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다시 한번 더 생각해 봐야 되는 문제잖아요. 그러면은 돈이 없고 성공하지 못해서 불행한 것 아니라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 착각하지요. 내가 돈이 없기 때문에 불행하다. 내가 성공하지 못했기 때문에 불행하다. 내가 좋은 대학을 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불행하다. 내가 좋은 직장을 구하지 못했기 때문에 불행하다. 착각입니다. 그거 아닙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참 행복이 없고 참 평안이 없고 참 안식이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사단에게 붙잡혔고 죄가 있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단이 붙잡고 참 행복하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조종하는 것입니다. 현장 보는 눈이 열려지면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가 무엇인지, 나는 지금 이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정의 100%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주신 시스템이 현장에 세워지게 되는데 미래를 지속할 수 있는 100%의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시스템이죠. 결국에는 전도와 선교, 제자입니다. 237과 5천 종족에게까지 하나님께서 다 준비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렘넌트 경제가 정말 예배와 기도 안에서 찾을 수 있다. 오직 복음의 능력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찾을 수 있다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되면은 불러로 옵니다. 그렇게 되면은 사람들이요, 렘넌트들을 불러갑니다. 왜냐하면 인재는 찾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단순한 세상의 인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붙잡고 하나님의 것으로 가득 차고 그리스도 안에서 기도 안에서 모든 것을 행하는 그 사람들은 사람들이 찾게 되어 있습니다. 이유는 모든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 그 마음에 빈 구멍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그것을 빈 구멍을 아무리 채우려고 해도 종교와 율법과 철학으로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을 가진 자, 이것을 누리는 자는 모든 사람이 찾게 되어 있습니다. 더 악할수록 찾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영적 비밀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그때까지 300%가 나올 때까지 300%를 뛰는 것입니다. 아무도 가르쳐 주지 못합니다. 또 배워서도 안 됩니다. 오직 기도로 하나님께 배우는 것입니다. 이것이 경제를 회복하는 방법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우리는 서밋의 타임을 가지는 거예요. 영적 서밋의 타임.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붙잡고 하나님의 나라 임하여지기를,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 전 세계의 문이, 전도와 선교의 문이 열려지기를 그 기도하는 서밋 타임을 가지고 서밋의 그릇을 우리가 갖추는 것인데, 결국에는 우리 attitude도 있겠지만 영적인 그릇을 준비하고 또 서밋의 자세를 가지는 것입니다. 엘리트는 자세가 분명히 다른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것을 가지고 아이들을 spoil하는 것이 아이들을 도와주는 것 아니라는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서밋은 희생할 수도 있어야 되고요. 내가 더 많이 뛰어야 되는 것도 있고요. 내가 노력해야 되는 부분도 있겠지만 이 복음의 언약을 정확하게 붙잡고 실제로 살리기 위해서 양보하고 수용하고 초월할 수 있도록 그릇이 준비되어야 되겠습니다. 사람에게 배우려 하지 말고 오직 기도로, 오직 그리스도께로, 말씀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배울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렘넌트 경제는 하나님이 예비해 두셨고 하나님이 준비해 두셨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복음을 누리는 예배가 회복되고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숨겨두신 경제, 후대를 위한 경제, 렘넌트를 위한 경제, 이 경제가 회복되어져서 모든 사람 후대 시대 살릴 수 있도록 오늘도 기도로 준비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루터기를 남겨두셔서 하나님의 원하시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의 방법으로 오늘도 다시 한 번 더 우리에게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렘넌트들과 교회들이 렘넌트 경제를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직 전도, 오직 선교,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하시는 선하신 뜻을 이루는 그 계획 속에 우리 교회가 있게 하시고 우리 모든 사역자들이 있게 하시고 중직자들과 렘넌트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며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성삼위 하나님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